아빠 최고. 아, 심지어 수영장인데 문이 이렇게 있다고?
아빠야! 아빠! 가자!
뭐야, 어, 우회전. 아, 좌회전이잖아.
가자!
좌회전. 으, 운전 잘하는데. 삐용삐용 해봐. 삐용삐용 해봐.
삐용, 삐용.
오, 운전 잘하는데.
너무 깊어졌어.
너무 깊어졌어? 엄마가 구해줄게. 엄마가 폴리, 폴리 엄마가 구해줄게. 엄마 구해줄게. 짱짱짱짱짱. 이히히히. 엄마가 구해줬다.
엄마도 타투 있어?
엄마? 어떤 걸 탈 수 있어?
이거요.
엄마는 그거 못하지. 엄마한테는 엉덩이가 커서 거기가 작거든.
만 원이요?
우영이는
오빠 이게 더 좋아.
오, 수영 진짜 잘해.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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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어프, 어프, 어프, 어프, 어프. <laughs> 어, 잘한다. 어, 잘, 엄청 잘한다. 오, 최고, 최고. <laughs> 우영이가 끌어준다고 아빠를?
아유, 아유.
우영이가 살려줄 수 있어?
잡아, 잡아.
우와! 우와! 우영이가 살려줬다.
어, 어.
아!
어프, 어프.
<laughs> 아빠. <laughs>
나 떠있어요, 이거.
오, 둥둥 떠있네. 오, 멋진데.
아니, 나 좀 살려줘. 빨리, 빨리, 빨리 가자.
사고가 났다고?
왜?
어디?
엄마.